해파랑길 십이 코스 양포항에서 감포항까지 이어지는 비릿한 바다 내음과 같이 걷는 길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산들투어 해파랑길 투어단 열두 번째 감포항을 출발하겠습니다. 등대에서 경주를 대표하는 곳 감포항 방파제에 선 등대, 몸통에 음각화가 된 감은사지 삼 층 석탑을 형성한 곳입니다. 감포항에서 싱싱한 오징어 한 접시 주문해서 맛있게 먹고 출발하겠습니다. 송대말 등대로 들어갑니다. 송대말은 소나무가 펼쳐진 끝자락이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등대는 구등대가 있고 감은사지를 형상화한 새로운 등대가 만들어졌습니다. 주변으로는 삼백 년에서 사백 년 된 아름드리 소나무 숲이 장관을 연출하기도 합니다. 송대마을 언덕 아래에는 작은 자연수족관이 있습니다. 이곳에도 아픈 추억이 있는 곳이네요. 식민지 시대 때 고관대작과 지역 일본인 유지들이 언덕 위에 요정에서 술판을 벌이며 수족관에 든 고기를 잡아 해산물 요리를 즐겼다고 하는 곳입니다. 자, 저 멀리 감포항이 소나무 숲 사이로 보이는 걸 바라보면서 고아라 해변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드넓은 고아라 해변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특이하게도 한쪽은 자갈이고 또 한쪽은 모래밭이었습니다. 연못에 연꽃이 많아 연동이라고 불렀고 염전이 있어 염동이라고 부르기도 하였다는 마을을 지납니다. 경주시를 지나면서 포항시로 진입합니다. 구불구불한 이면도로를 따라 걷고 또 걷고 나니 소봉대에 도착하게 됩니다.
소봉대는 작은 봉수대가 있던 섬이라고 해서 불러지는 이름이라고 하고요. 해안 경관이 뛰어나 예로부터 문인들이 많이 찾던 곳입니다. 소봉대 앞에 가면 이황의 사상이 커다란 영향을 미쳤던 조선 중기 성리학자 이언적의 시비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소봉대를 뒤로 하고 이정표를 따라 걸어봅니다. 송림 사이로 양포항이 보이는 풍경이 참 아름답습니다. 양포항은 가족 단위의 캠핑족, 강태공들이 인기가 높은 곳인데 요즘은 사람이 없어 한적하고 평화롭게 보이는 곳입니다. 자, 마지막 스탬프 찍고 오늘 일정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